안녕하세요. JD 부자연구소의 소장 조던입니다. 2020년 4월 14일 화요일이고요. 8거래일 상승이 올까라는 주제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뉴욕 마감했고요. 실적 시즌 앞두고 혼조세, 금 강세라는 이제 그 기사가 떴고요. 뉴욕 증권거래소에서 이제 다우존스 지수 30은 1.39% 하락했고요. 그리고 S&P는 1.01% 내렸습니다. 그리고 나스닥은 0.48% 올랐습니다. 그러면 어저께 S&P하고 다우는 내렸는데 나스닥은 왜 올랐냐? 이유가 뭐냐라고 보니까 산유국의 원유 감산 소식에도 불구하고 이날 시장은 1분기 실적 발표를 앞두고 불안한 모습을 보였다라는 거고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으로 인해 기업들의 실적 부진과 자사주 매입, 배당 감소 등이 줄지어 발표될 가능성이 큰 상황이다라는 거죠. 한마디로 실적 발표 때문입니다. 실적 발표 때문이고요. 지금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이 떨어졌다가 지금 오르는 경우인데, 연준에서 굉장히 돈을 많이 풀어가지고 지금은 이제 정크 본드까지 이제 떨어진 추락천사까지도 이제 회사채를 사주겠다고 하니까 지금 이제 오르는 감이 없지 않다라는 거고요. 그런데 이제 오늘서부터 실적 발표 시즌으로 들어갑니다. 그런데 여기 기사를 보면 실적 발표를 했는데 실적 발표가 안 좋을 수도 있다라는 이제 얘기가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자사주 매입을 하는데 자사주 매입을 이제는 못하게 됐다라는 거죠. 보잉 같은 경우가 이제 대표적인데 지금까지 작년을 빼고 거의 대부분 주가가 올랐고요. 그동안에 어마어마한 돈을 벌었는데도 불구하고 그 많은 돈이 어딨냐, 지금 현재 어려울 때 자사주 매입을 해가지고 전부 소각해버렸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주당 가치가 높아진 거죠. ROE가 높아졌고 그래서 이제 지속적으로 주가 상승이 일어났는데 이제는 이제 자사주 매입을 못하게 됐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제는 그 구제금융을 이제 구제금융까지는 아니지만 지금 정크 등급으로 이제 떨어질 수도 있고 그런 식의 이제 회사채 매입을 이제 연준이 해주는데 여기서 또 자사주 매입을 한다. 그래서 주식을 소각한다라고 하면 아무래도 그런 지원을 받는 게 굉장히 힘들어질 수 있겠죠. 그러니까 자사주 매입 안 하겠다. 자기의 자구책을 내놔야겠죠. 그리고 배당도 깎겠다. 배당 컷 하겠죠. 그러면서 이제 주가가 떨어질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현재 가치보다 그러니까 앞으로 뭐 가이던스 뭐 이런 것들, 그리고 이제 앞으로 이제 전망 같은 것들을 얘기할 때 전망이 크게 안 좋아지면 이제 더 떨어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나스닥은 왜 올랐냐? 나스닥은 아마존 때문에 올랐습니다. 그래서 뭐 한 7만 5천 명 정도로 이제 뽑는다고 하는데요. 그만큼 지금 장사가 아주 잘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아마존은 바이러스로 인한 언택트 때문에 물류하고 택배가 잘 되죠. 요즘에 보시면 이제 쿠팡이 엄청 장사가 잘 되잖아요. 그런 식으로 이제 물류하고 택배 이런 것들이 잘 되고, 앞으로 이제 원격 진료라든가 화상회의 그리고 온라인 계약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클라우드 수요가 폭발하고 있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나스닥을 아마존이 이제 끌어올렸습니다. 뭐 요즘에 이제 넷플릭스 같은 경우도 좋을 테고, 그 아마존은 어제 이제 무려 6.17% 정도가 올랐습니다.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구글 다 올랐습니다. 그런데 이제 어저께 아마존이 이제 폭발적으로 많이 오르는 바람에 전고점 돌파하는 바람에 많이 올렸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제 S&P하고 다우는 1% 넘게 떨어졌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제가 얘기했듯이 실적 발표인데요. 주로 이제 IT가 몰려있는 나스닥은 실적이 좋게 나올 것이 예상이 되고, 항공이나 석유화학, 철강, 자동차 이런 것들이 몰려있는 다우나 뉴욕은 실적이 안 좋을 것이 뻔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가이던스가 안 좋아지면 떨어진 경우가 있었는데, 예전에도 보면 이제 페이스북 같은 경우가 실적은 좋았어요. 실적은 좋았는데 앞으로 이제 가이던스를 굉장히 좀 낮게 잡아가지고 주가가 폭락한 적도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같은 경우는 전망을 할 수가 없잖아요. 소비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런데다가 이제 전통 제조업 같은 경우는 고용에 영향을 되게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고용이 되면 뭐 급여 이런 것들을 받아야 되고, 그리고 그 급여를 받아가지고 소비를 하는데, 실업이 이제 장기화되면 소비를 줄이게 되죠. 그래서 소비를 줄이는데 사람들이 어떤 걸 먼저 줄일까요? 큰 돈 쓰는 거 먼저 줄인단 말이에요. 큰 돈 쓰는 거. 그래서 뭐 주택이나 자동차 이런 것들을 먼저 줄이게 됩니다. 그럼 이 사람들이 이제 대출을 끼고 이제 사야 되는데, 주택이나 자동차를. 근데 서민층이 만약에 공황일 때, 공황에 들어왔을 때 일자리 잃고 막 이런 실업 상태일 때 제일 먼저 줄이는 게 이런 큰 돈 들어가는 주택이나 자동차 비용서부터 줄인다는 얘기죠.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택 수요가 줄어요. 그리고 주택 가격이 떨어지니까 뭐 건설이나 리츠 같은 이제 회사들 주가도 이제 엄청 추풍 낙엽으로 떨어지고 있고요. 거기다가 자동차 같은 경우도 자동차 주식도 요즘 되게 안 좋습니다. 뭐 포드 같은 경우도 요번에 회사채가 정크 등급까지 가버렸죠. 그래서 2008년도 금융위기 당시에 GM의 그 목표 주가가 얼마였었냐면 0이었습니다. 0. 그리고 이제 상장 폐지도 이제 검토가 됐는데 거의 막판까지 가면 0.46센트까지 떨어집니다. 그런데 이제 오바마가 구제금융에다가 이제 서명했죠. 그러면서 하루에 한 78배 정도가 오르면서 이제 대박을 칩니다. 예. 그렇지만 이때 GM이 망할 뻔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도 이제 신용등급이 투자등급 BBB 이상에서 투기등급 BB 이하로 떨어진 기업이 포드 아니에요. 그러니까 포드 같은 경우도 이런 그 소비를 줄이는, 그러니까 뭐 실업으로 인해 가지고 소비를 줄이는 그런 산업인 그 자동차 산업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GM 같은 경우는 그런 얘기가 안 나오는 게 2008년도 같은 경우는 GM이 구조조정을 했단 말이에요. 강제적으로. 그런데 이제 포드는 넘어갔죠. 그러니까 구조조정 못하고 지금까지 온 거죠. 그러니까 경영 자체가 방만하게 됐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뭐 이런 현상은 이제 노인들하고 이제 비교를 해보시면 되는데, 그 이제 공황인 상태, 실업인 상태에서 어떤 사람과 비슷하냐, 이게 이제 나이 드신 노인들하고 비슷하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오래 살아요. 오래 살다 보니까 소비를 줄이죠. 왜냐하면 일정하게 들어오는 소득은 일정한데 소비를 많이 하면 내가 죽기 전에 어떻게 됩니까? 돈이 없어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소비를 일단 굉장히 최소화하죠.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도 보면 실업을 당했어요. 그런데 공황이 언제까지 갈지 몰라요. 근데 취직이 잘 되진 않아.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언제까지 공황이 끝날지 모르니까 소비를 최대한 줄인단 말이에요. 그게 이제 사람의 심리다. 그래서 주택이나 자동차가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택이나 자동차 주가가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요번 이제 실적을 앞두고 그 전통 제조업의 기업들하고 IT 기업들이 이제 극단으로 이제 희비가 나뉠 가능성이 큰데, 요즘에 이제 IT 기업 같은 경우도요, 클라우드 기업 같은 경우는 뭐 무조건 앞으로 잘 될 거다 이렇게 보는 전망이 있긴 한데, 요즘에 이제 페이스북하고 구글하고 그 데이터 센터 늘리는 거는 이제 보류를 했습니다. 왜 보류를 했냐면 보니까 앞으로 뭐 지금 얘기하는 건 겉으로는 그거예요. 뭐 지금 현재 바이러스 때문에 뭐 그런 데이터 센터 인력을 구하는 것도 힘들고 그 사람들을 해외에다 보내는 것도 힘들고 그리고 국경이 통제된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핑계를 대는데, 제가 보기에는 그런 문제가 아니고 앞으로 언제 소비가 살아날지 모르는 거죠. 소비가 살아날지 모르는 상태에서 데이터 센터를 무지하게 늘린다? 이것도 이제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일단 데이터 센터를 보류를 하고 소비가 살아나는 게 보이면 그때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뭐 삼성전자나 이런 그 기업들 같은 경우도 메모리가 굉장히 데이터 센터가 앞으로 이 언택트나 뭐 이런 것들 때문에 굉장히 많이 늘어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했지만 실제로는 그렇게 늘어날지 않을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지금 페이스북하고 구글이 지금 소비의 부진 때문에 소비의 부진이 걱정이 돼가지고 데이터 센터를 바로 짓지 않고 좀 하반기 쪽으로 미뤘죠. 그런 것들과 마찬가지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냐? 경제학자들이 말하는 이제 V자 반등, U자 반등, L자형 추락 세 가지가 있는데, 뭐 이 사람들이 떠드는 거는 뭐 그냥 떠들려니 하고 생각하세요. 어차피 이제 밥값은 해야 되잖아요. 예, 경제학자들이. 그런데 뭐 이런 경제학자들이 2년 연속 맞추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뭐 상거하죠. 그러니까 상고하죠. 상저하고 내년에 오른다 떨어진다 이런 얘기를 맞춘 적이 없고요. 만약에 맞췄다 그러면 라디오에 나옵니다. 요번에 맞춘 사람. 그런데 그런 경우 거의 없죠. 그러니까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경제학자들이 뭐 얘기하는 것 자체가. 그래서 우리는 뭘 봐야 됩니까? 시장의 반응을 봐야 돼요. 그리고 나스닥이 어떻게 움직이는가, 이게 이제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래서 나스닥이 뭐 현재 오르고 있으니까 무조건 사라? 뭐 이런 것들은 아니라는 거예요. 나스닥이 오르는 것들을 보고 뭐 들어가라 이런 것들도 아니고요. 그러면은 뭐 오르면 사고 떨어지면 팔고 이거를 반복하잖아요. 그런 게 아니라 지금까지 통계상 공황은 어떻게 끝났는가 이런 것들을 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어저께 지금 3거래일 상승이 일어났습니까? 3거래일 상승이 일어났습니다. 저는 한 번도 뭐 무조건 마이너스 30%까지 빠진다 뭐 이렇다기보다는 마이너스 30%까지 빠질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항상 얘기하는 게 공황이 끝날 수도 있습니다. 조건이 있잖아요. 예. 그래서 그게 그 중에 하나가 뭡니까? 8거래일 상승이죠. 8거래일 상승이 되면 공황이 끝나더라라는 거죠. 그리고 평소에도 8거래일 상승 정도가 일어나면 뭐 꾸준히 오르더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공황이 끝날 때는 8거래일 상승이 있었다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어저께 보니까 상승이 0%대 상승을 보였습니다. 0%대 상승. 그러니까 0. 몇 프로 정도가 올랐죠. 그러니까 1%대가 지속적으로 나오면서, 그러니까 1%대 이상, 뭐 2% 뭐 이렇게 지속적으로 나오면서 상승하는 건 별로 좋지 않습니다. 0%대 상승이 뭐 0.2%, 0.4% 이런 식으로 지속적으로 나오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마이너스도 거의 없는 게 제일 좋아요. 뭐 막판에 겨우 올랐다 뭐 이런 것들은 필요 없습니다. 어차피 올랐으면 끝이에요. 그래서 8거래 상승이 일어나면 매뉴얼 상이 하나잖아요. 그러니까 무조건 들어가면 된다라는 거예요. 여기서도 머리 쓸 필요가 없습니다. 경제학자도 이제 못 맞추는 전망을 본인이 맞출 리가 없죠. 그러니까 나스닥 지표에 반응해서 투자를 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끝났나 이런 것들을 보고, 지금 닷컴 버블 같은 경우는 7거래일 상승까지 일어난 적은 있어요. 이게 이제 최대입니다. 8거래일 상승이 일어난 적이 없습니다. 3년 반 동안. 그래서 닷컴 버블이 시작하자마자 7거래일 상승이 일어나요. 그러니까 이때가 아직까지도 이제 오를 때예요. 고점이 1월이 이제 끝이 아니라 3월이 끝이거든요. 그러니까 1월 28일 날 마이너스 3%가 4번 이상 뜨면서 이제 닷컴 버블이 시작이 되긴 했지만 실제로 고점은 2000년 3월 정도였다라는 얘기예요. 그런데 7거래일 상승이 일어났다라는 거죠. 예, 그런데 이제 8거래일 상승까지 못했고, 2000년 1월 28일 날 뭐 지금 닷컴 버블 시작할 때 요걸 이제 보시고, 그리고 만약에 7거래일 상승이 일어났는데 3년 반 동안 내리 떨어졌죠. 예. 그러니까 최악의 경우를 생각해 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게 거래일 상승은 뭐냐면 여기 보셨을 때 첫 거래일이죠. 첫 거래일. 한 번 올랐죠. 그죠? 두 번 올랐죠. 세 번 올랐죠. 네 번 올랐죠. 다섯 번 올랐죠. 여섯 번 올랐죠. 일곱 번 올랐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거래일입니다. 3월 1월 31일, 2월 1일, 2월 2일, 2월 3일, 2월 4일, 2월 7일, 2월 8일 이렇게 거래일이에요. 여기 보시면 이제 중간에 빠진 게 있겠죠? 빠진 게 없나? 예. 아, 요때가 이제 주말이네요. 주말 정도가 되고, 예. 뭐 하여튼 이렇게 이제 거래일이 지속적으로 왔을 때 그때가 8거래일 이상 상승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지금 이거는 2008년도 금융위기죠. 2008년도 금융위기 같은 경우도 원래는 2009년도 9월 달에 끝납니다. 그런데 7월 8일서부터 8거래 상승이 일어납니다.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그러니까 8거래 상승이 일어났죠. 근데 이 이후로도 몇 번 더 올랐어요. 한 12거래일 상승 정도가 일어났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끝나는 건 언제예요? 2009년 9월 첫 거래일 이때니까 지금 이게 8거래일 상승이 일어날 때는 요때 장 막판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근데 요거 확인하고 다음날 아침에 들어가셔도 돼요. 예, 다음날 이제 미국 현지 시간 아침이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시간으로 보면 뭐 거의 한 10시 반 이때 들어가도 되는 거죠. 그래서 8거래일 상승이 일어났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얼마가 빨라요? 한 달 반이 빠르다라는 거죠. 한 달 반이 빠르다. 그리고 지금 블랙 먼데이 같은 경우도 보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여덟 번째. 보시면 어때요? 보시면 1% 이상도 있긴 하지만 0% 상승이 쭉 이어졌죠. 0.13, 0.49, 0.64, 0.42, 0.15, 0.1, 0.42. 그죠? 예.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아, 이런 게 진정한 상승이다라는 거죠. 이렇게 꾸준히 한 45도 각도로 이렇게 올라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것도 원래는 언제요? 4월 첫 거래일에 끝나는 건데 지금 2월 19일이니까 이것도 한 달 반 정도가 빠른 거죠. 하여튼 그래서 그 실적 발표 시즌이 오늘서부터 이제 본격 시즌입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뭐가 있어요? 등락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8거래일 상승을 이뤄냈다? 그러면 그때는 이제 들어가야죠. 예, 그때는 들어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머리 쓰지 않는 거예요. 여기 매뉴얼은. 공부 뭐 어디 뭐 응? 무슨 그 MBA, 미국의 MBA까지 이제 졸업하고 뭐 이런 그 경제학자들도 못 맞춥니다. 그 내일 주가가 오를지 떨어질지는. 그러니까 우리는 나스닥 시장에서 그 반응하는 걸 보고 투자를 해야 돼요. 그 전에 역사가 어땠나. 그러니까 투자하는 것도 그렇고, 예, 파는 것도 그렇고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돌다리 확실히 두들겨 보고 이제 건너자라는 거죠. 뭐 너무 많이 오르지 않았냐? 그건 이제 한국 시장이고요. 미국 시장 같은 경우는 만약에 뭐 오르기 시작하면 뭐 한 10년도 올라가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제 한 10년 정도 지속적으로 앞으로 또 올라가려면 뭐 2008년도 금융위기 같이 뭔가 좀 아주 좀 크게 떨어진 다음에 이제 뭐 가능하긴 한데, 뭐 지금 같은 경우도 뭐 좀 어느 정도 횡보하다가 지속적으로 올라가면 그것도 이제 괜찮을 것 같긴 해요. 그래서 뭐 그 보시면 나스닥 종합지수가 있는데요. 나스닥 종합지수가 현재는 언제냐? 현재는 8192.4입니다. 8192.42. 그리고 전 고점이 언제? 9817.18이죠. 그래서 요거를 계산해 보면 마이너스 16.5% 차이입니다. 그러니까 고점 대비 마이너스 16.5% 차이예요.
자, 그러니까 뭐 여기서 8거래일 상승이 일어나는데 0% 8거래일 상승이 일어났다. 0.1, 뭐 0.2, 뭐 0.4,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일어났다. 해봐야 많이 올라봐야 2%입니다. 안 그렇고 여기서도 막 쭉쭉 올라간다. 뭐 이렇게 뭐 5% 올라갔다가 뭐 이런 식으로 된다. 그러면 8거래일 상승이 안 일어나요. 그렇게 5%, 10%씩 매일같이 올라가는 일들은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그러면 더 떨어질 가능성이 있죠. 그러니까 꾸준히 지금처럼 0% 상승이 일어나야 된다라는 거죠. 아까 블랙 먼데이 끝날 때 보듯이 0%로 이제 쭉 가게 되면 뭐 그래 봐야 뭐 한 14% 이 정도 될 거예요. 뭐 지금 한 5거래일 정도가 올라간다면 지금 3거래일 연속으로 상승이 일어났으니까. 그러니까 결코 높은 금액이 아니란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전고점보다 거의 한 14% 싸게 사는 거잖아요. 만약에 8거래일 상승이 일어난다면. 뭐 지금 현재 이제 그렇단 얘기입니다. 그래서 요즘에 이제 달러 인덱스가 좀 빠지고요. 금값이 오르고 있고 주가는 상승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대로 쭉 가면 어떻게 되냐? 공황의 끝 무렵이 조건을 갖추고 있다라는 거예요. 공황의 끝 무렵 조건을 갖추고 있다라는 거지 공황이 끝이라는 얘기는 절대 아닙니다. 성급하게 이제 움직이시면 안 돼요. 그래서 결론은 뭐냐? 결론은 이제 8거래 상승이 하면 주식을 사면 됩니다. 이거는 그냥 매뉴얼을 지키자라는 거예요. 예. 자기 머리 써가면서 이제 들어가지 말고, 뭐 연준의 이제 대응이 빨라졌다, 뭐 이런 경우도 있긴 한데, 결국은 그거는 시장이 판단해요. 연준의 대응이 아무리 빨라지고 뭐 어쩌고 간에 결국은 시장이 8거래 상승을 이뤄내면 그때는 들어가도 된다는 얘기가 됩니다. 8거래 상승이 안 일어나면 뭐 시장은 아직 준비가 안 된 거죠. 예. 그리고 전고점 돌파하면 주식 사면 됩니다. 전고점 돌파하면 너무 늦은 거 아니냐. 그러니까 한국처럼 이렇게 박스피로 가면 이게 늦은 거죠. 왜냐하면 앞으로 떨어질 일만 남았으니까. 그런데 뭐 미국 같은 경우는 전고점 돌파하면 그때서부터 올라요. 또 예, 안정적으로. 그때는 이제 뭐 완전히 이런 공황인 상태가 이제 끝났다라고 보시면 돼요. 공황인 거 치고 전고점을 돌파한 경우가 떨어진 경우는 없습니다. 예, 떨어진 경우는 없어요. 그러니까 공황은 끝난 경우는 있어도, 저는 지금 앞으로 긍정적인 얘기다, 뭐 부정적인 얘기다 이런 걸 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7월 첫 거래일에 주식 사면 된다. 단 뭐예요? 나스닥 5월, 6월에 마이너스 3%가 안 뜨면 7월 첫 거래일에 사면 됩니다. 그러니까 저는 긍정적인 거 3개 얘기했습니다. 예. 자, 그리고 마이너스 30% 지점이 오면 말뚝을 박으면 됩니다. 예. 마이너스 30%를 기다리는 건 아니에요. 그렇게 되면 이렇게 하란 얘기지. 그러니까 저는 양방으로 얘기하는 겁니다. 양방으로.
그래서 나스닥 6872.03입니다. 그러니까 이래도 되고 저래도 되는 거예요. 근데 이런 조건들이 1번서부터 4번까지, 4번까지의 조건이 하나도 안 맞으면, 그러니까 하나도 그 조건에 충족이 안 되면 그냥 현금 들고 기다리는 거죠. 뭐 누구도 뭐 좀 빨리 들어가서 더 먹으려고 하다가 크게 떨어지면 그때 또 손절하고 나와야 돼요. 버티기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확실하게 신호를 주는 걸 보고 그 다음에 들어가도 늦지 않다. 연준의 대응이 빨라졌으면 8거래일 상승이 반드시 일어납니다. 예전하고 다르게. 그러니까 뭐 그 전에는 좀 늦었지만 앞으로 이제 빨리 일어나겠죠. 진짜로 그렇다면. 그래서 매뉴얼을 지키고 그 1번서부터 4번의 조건이 맞춰지면 행동을 하는 거지, 저는 뭐 예상을 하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뭐 경제학자들 많이 배우신 분들도 어떻습니까? 예, 틀린단 말이에요. 맞춘 적이 없다고. 그러니까 개미들은 오죽하겠냐고요. 예. 개미들은 지 머리 쓰고 들어가면 어떻게 됩니까? 백날 깨지는 거예요. 한번 어쩌다가 한번 올랐다고, 예. 오히려 이제 초심자의 행운이죠. 예. 요즘에 이제 삼성전자 뭐 이렇게 많이 떨어졌을 때 어떻게 보면 지금 새로 계좌 개설해가지고 들어가셔서 수익 내신 분들이 있는데, 뭐 그런 사람들이 이제 아나무인이겠죠. 그러니까 어떻게 잘 들어가게 돼서 수익을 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자기가 잘했다고 생각할 겁니다. 예. 그런데 주식시장이 절대 만만한 시장이 아니에요. 뭐 진짜 많이 배우고 그다음에 공부 많이 하고 주식판에서 뭐 30년 뭐 이렇게 한 사람들 판판이 깨지는 게 주식시장이에요. 그래서 항상 겸손해야 됩니다. 예, 시장에서는. 나대고 뭐 이러면, 예, 절대 안 됩니다. 그러다 언제 한번 큰 거 한번 다칩니다. 예. 그래서 이건 뭐예요? 1번서부터 4번은 매뉴얼이죠. 매뉴얼은 뭐예요? 지금까지 공황이 끝낸 신호를 보고 들어간다는 얘기고, 4번은 뭡니까? 혹시나 dead cat bounce로 떨어지면 이때 말뚝 박으란 얘기예요. 그래서 저는 전망을 하지 않습니다. 부정적인 것도 아니에요. 저만큼 긍정적인 사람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장기간 투자해야 부자가 되는데 부정적이면 장기간 투자할 수가 없잖아요. 예. 저는 숏도 안 칩니다. 예. 자, 후원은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하나은행 447-910064-61005 주식회사 JD부자연구소입니다. 오늘은 8거래일 상승이 올까? 라는 주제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